패러다임트리거! 드디어 쿨 타임이 찼습니다. 저의 포켓몬 카드깡 많은 분들이 기다려주셨는데 저의 입맛에 딱 땡기는 그런 카드가 나오질 않더라고요. 근데 나와버리고 말았습니다. 바로 루기아! 루기아 울트라 레어가 나온다는 패러다임트리거. 자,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루기아가 아주 이 긴팔로다가 스름스름하게 여기를 감싼 채로 있었기 때문에 반드시 이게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일단 냄새를 한번 확인해 볼까요? 루기아상 냄새 감별. 아, 여러분들 지금 냄새가 너무 강력해서 쓰러졌습니다. 루기아가 냄새를 맡고 그 루기아 냄새가 너무 강해서 쓰러진다? 이거는 무조건 나오는 각이거든. 예? 자, 그러면 패러다임트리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싹 뜯어, 싹 뜯어, 싹 뜯어, 싹 뜯어, 핫! 자, 근데 잠깐만, 나 이거 몰랐는데? promo 카드 한 팩 포함? 박스 안에 들어있나? 이것입니다. 이거예요, 이거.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이 안에 뭐 들어있는지 사전에 공부를 안 했어요. 예. 스마미생. 아무튼 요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모르겠는데 여기서도 좀 좋은 카드 나올 수도 있으니까 한번 기대를 해봐야 되겠는데요. 요거 일단 따로 모으도록 할게요. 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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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박스 설명도 안 했네요. 자, 보시면은 패러다임트리거, 요번에는 루기아가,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루기아가 있고, 이게 레지트, 그렇습니다. 예, 여기 암멍이하고 어음령 아랫단계 있고요. 얘 계란, 계란 맛있겠다 이거. 어쨌든 딴 건 중요한 게 아니고 메인이에요. 참고로 말씀드리지만 저는 루기아를 목표로 두고 있는데, 제가 솔직히 말해서 상자깡을 하면서 지금까지 <clears throat> 이런 말씀드리기 좀 민망하지만 여성 트레이너 카드에 제가 한동안 조금 빠져있던 건 사실입니다. <laughs> 하지만 이제부터는 달라졌어요. 여성 트레이너스 카드가 아닌 찐 포켓몬 쪽으로 저희 관심이 돌아갔거든요. 이럴 때 상자깡이 제대로 나오는 것이죠. 자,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한 박스 분량 정도 놔두고 나머지는 예, 루기아로 재놓을게요. 예, 기를 계속 주고 있어. 자, 그래도 이 첫 팩이니까 이런 식으로 한 장 한 장 낱개로 한번 볼까요? 자, 쉐이미. 오, 이것도 상당히 귀여운데? 자, 수수께끼 화석. 냐오 히트였네요. 냐오 히트. 신용 나와줬고. 바로 V스타 떠버리네요? 이거 약간 복선, 암시 그런 거잖아요. 미래 하이라이트를 위해서 살짝 깔아주는, 예, 그런 역할. 첫 팩에서 바로 V스타 나와주고, 역시 죽지 않았다 다이아. 자, 다음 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암멍이 나왔고요. 나옹 나왔고, 게라르, 불카모스, 레지드래고. 그래, 아, 그래, 알고 있었어. 얘 이름 레지드래고. 예? 저 빼고 다 알았다고요? 인정? 오야, 근데 시작이 지금 너무 좋은데? 두 팩 깠는데 지금 벌써 V스타가 두 장이라. 이건 뭐 뒤에 또 뭐 보이는데 바로? 레지 에레키 V카드가 나왔습니다. 자, 지금 뭐 세 팩 연속으로 지금 V스타가 나와버렸기 때문에 그 다음 또 과감하게 갑니다. 다섯 팩을 딱 잡고 제가 또 주로 하는 거죠. 패턴 바꾸기. 그리고 한 번에 깝니다. 사사사사삭. 데덴네, 영구스, 수레기, 신용, 덩쿠림보. 아, 잠깐 좀 눈에 익는 애들이 좀 많다. 매더, 무청. 아, 왠지 이거 여성 트레이너스 카드 나올 것 같은데, 무청? 와!
아, 죄송, 저는 루기아입니다. 예, 별 관심이. 목도리 키텔, 덩쿠리, 눈꼬마, 루가루암. 오, 망나뇽 레어카드. 이건 처음 보는 디자인인데? 이 레어카드도 전 마음에 들면 무조건 이건 소장각이거든요. 비크티니, 민용, 아노딥스, 워글, 어흥염. 와, 세 팩 연속으로 V스타 나오더니 5팩을 연달아 까는데 아무것도 안 나오는 거. 이게 바로 오랜만에 까서 그래요. 예. 그렇다면 안 된다면 10팩 한 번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과감하게. 자, 여러분들 여기서 뭐가 나올 것 같다? 나올 것 같으면 좋아요. 안 나올 것 같다? 그럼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근데 여러분들 제가 요거 또 구하러 다니면서 느낀 건데 포켓몬카드 인기가 좀 없어진 건 사실입니다. 예전에 그 마트에 가면 왜 못 구해가지고 맨날 번개장터 당근마켓에서 프리미엄 주고 사고 이랬었잖아. 근데 얼마 전에 충주에 토이저러스라고 있거든요. 갔더니 상자가 이렇게 쌓여있어요. 예? 야, 여러분들 이제 뭐 뽑을 만큼 뽑았다 이거죠? 이럴 때 사놔야 돼. 그래야 나중에 30주년 때 가격이 떡상해요. 아시겠죠? <laughs> 자, 예, 갑니다. 이번에 세비냐 수수께끼 와서 이번에 근데 진짜 뭐 나올 것 같은데? 점토돌이, 비크티니, 메더, 듀란, 듀란, 제라오라. 오, 요건 레어도 아닌데 멋있어. 제라오라. 암스타 V. 와, 뭐 그렇게 반갑진 않은데 그래도 처음 보는 카드라 가지고 예, 바로 소장. 럭시오, 수리등보, 판짱, 작업원, 라이츄, 윤이란, 럭시. 뭐야, 왜 안 나와? 쉐이미. 오, 뒤에 뭐 나왔다. 역시 말 끝나자마자 나오죠. 루기아 V, 아, V이긴 한데, 야, 이거 근데 왜 이렇게 멋있냐? 아니, V스타보다 지금 V 카드가 더 멋있는데 약간 특일필 나는데? 오, 루기아 V 상당히 간지가 납니다. 자, 네아오블 듀란. 야, 근데 좀 너무한다. 10팩을 지금 연속 깠는데도 안 뜬다고? 이런 믿을 수 없는 광경이. 그래도 저는 괜찮아요. 아까 여러분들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렸잖아요. <laughs> 이득! 자, 남은 거 이제 보자. 9팩인데 이 안에는 솔직히 말해서 진짜 운이 똥급으로 없기 이전에는 무조건 SR 이상 최고 좋은 등급의 카드가 하나 들어있겠죠. 자, 이 녀석은 이런 식으로 그냥 뒷장을 다 까버릴게. 3, 2, 1. 레지 드래고 V. 예. 이거는 예, 아무리 다시 보고 잘 봐주려고 해도 못생겼어요. <laughs> 자, 다음 보스로라 레어 카드, 갱도라. 자, 이제 6팩 남았습니다. 헛! 무! 청! 와, 무청! 야, 진짜 너무 이뻐. 와, 이게 지금 나올 수 있는 트레이너스 카드 중에 제일 좋은 겁니다. 초반에 제가 포켓몬 카드 진짜 트레이너스 카드 못 뽑았거든. 근데 요즘 뭐 뽑았다 하면 그냥 다 나오네. 좋아요. 이러면 딴 거 안 봐도 돼. 대충 넘겨. 없어, 없어. 집에 가 없어, 없어. 야, 묵청은 그냥 top load 바로 들어간다. <laughs> 해냈습니다. 아, 잠깐만. 아니에요. 오늘은 트레이너스 카드보다 예, 우리 루기아를 뽑아야 됩니다. 흔들려서 안 돼. 지금부터가 본격적입니다. 왜냐? 보시다시피 왜 야! 왜 뭐?
야, 너 언제부터 자고 있었어? 나 똑바로 이거 귀를 불어놓고 있으라고. 야, 자고 있네? 좀 똑바로 안 차려? 어? 야, 그거 귀 제대로 놓고 있으라 했지. 근데 거기서 자고 있으면 어떻게 돼? 야, 너무 얼굴 귀여우면 다. 아. 자, 지금부터는 진짜 본격적으로 루기아를 사냥해 보도록 할게요. 지금 여기 한 3박스 분량 카드 요거 한 번에 깐 다음 정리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드디어 준비 완료됐습니다. 자, 남은 3박스에서 모두 추렸습니다. 지금부터 공개하도록 할게요. 자, 이거 약간 좀 스포가 될 수 있는데 루기아 썼습니다. 아, 괜히 말했나 이거? 아, 주책이야 또. 자, 지금부터 공개 갑니다. 자, 첫 번째 암스타 V. 아, 요놈 두 마리 나왔는데 상당히 조금 거슬리더라고요. 그리고 윈디 한 마리 더 나왔고, 레지 드래고. 예, 얘는 지가 드래고라고 외치는 애예요. 자, 그리고 사브게 지나는 루기아 V 카드와 V스타가 떴습니다. 루기아는 뭐 워낙에 그냥 일러스트 자체가 뭐 있어가지고 요거는 뭐 나와도 기분이 좋더라고요. 자, 그 다음부터 스컹탱크. 요게 뭐 자주 안 나오고 지금 4박스 까가지고 달랑 한 장 나왔는데 안 반가워요. 예. 자, 그 다음은 안농이 나왔습니다. 안농 V가 나와줬고 안농 V스타까지. 안농은 좀 워낙에 레어한 그런 녀석이라 가지고 반가워요 그냥. 요거는. 자, 그 다음 공개 들어갑니다. 바로 레지 에레키 V 맥스 카드. 레지 에레키의 거다이맥스 버전입니다. 자, 요 카드가 나와줬습니다. 저는 처음에 뭐 특일 나온 줄 알고 진짜 기뻤었는데, 예, 김새어요. 그 다음 카드는 레지 에레키 V 카드고요. 자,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지금부터가 본게임입니다. 3, 2, 1. 차라리 레지 에레키는 모르겠는데 레지 드래고 하이퍼 레어. 그래도 뭐 하이퍼 레어는 예, 그래 나와주면 그냥 좋죠. 색깔이 워낙 이쁘다 보니까. 자, 갑니다. 그 다음 3, 2, 1. 기선. 예, 지금 딱 보니까 예, 자기 뭐 한번 해볼래? 이러는 것 같은데, 예, 혼자 노시고요. 예? 차별하시냐고요? 같은 트레이너스 카드인데 무청이는 슬리브에다가 top loader까지 끼우고 기선씨는 왜 슬리브도 안 끼우냐고요? 이거 알만큼 아시는 분들이 다 왜 그래? 자, 그리고 이제 드디어 마지막 하이라이트 카드입니다. 제가 아까 스포했었죠? 루기아. 3, 2, 1. 하! <laughs> 뭔가 아쉽다. 아니, ultra rare, hyper rare 다 등급 많은데 하필 슈퍼 레어가, 아, 물론 뭐 좋긴 좋습니다. 슈퍼 레어 등급 중에서도 좀 가치가 높은 그런 루기아인데, 아, 근데 뭔가 조금 아쉬워. 자, 그래도 여러분들, 아, 루기아 뽑았습니다. 물론 특일이 나오면 초대박이지만 첫술에 배부르겠습니까 여러분들? 저는 그래도 무청증이 있잖아요. <laughs> 자, 아무튼 간만에 나온 패러다임트리거 카드깡 해봤고, 요거 다음으로 또 역대급 거의 제가 포스나 디자인으로 따지자면 샤이니 스타급 박스가 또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거기서 한번 터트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상자깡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 야, 그래도 야, 너 할 만큼 했어. 착!
아우. 아, 지금 잠깐만요. 잠깐만요. 제가 이거 promo 팩을 안 깠거든요? 자, 지금부터 promo 카드 공개 한번 해볼게요. 3, 2, 1. 뭐야 이거? 예? 더블 터보 에너지 이거 왜 주는 거야? 루기아 V 이거 아까랑 똑같은 거 아니야? 루기아 V 아니 이걸 왜 주는 거야? 쉐임 아니 왜 주는 거예요?